세계 신사 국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예, 천종봉황산삼을 선물할 기회가 있어서 왔는데, 이게 좀 큰 게 있으면 좋은데 이게 줄기 하나에 백 년을 봐요. 그래 이런 거는 에, 토질에 따라 틀린데 여기는 토질이 좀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예, 선물하려고 왔어요. 천종봉황산삼은 이게 이름이 여러 가지예요. 천종봉황산삼, 봉삼, 어, 백돈, 예, 인터넷에 검색하면 다 나와요. 이거는 저 세계에서 최고 좋은 약초죠. 이 봉삼은 여기 캘 때, 예, 여기 향기가 진동합니다. 그렇게 하고, 예, 조선조 때 이걸 캐가지고 임금님께 진상한 십만인은 능 참봉뼈수를 제대로 줬, 예, 제대로 줬답니다. 그렇게 하고, 그, 허준 드라마, 태조 왕건 드라마 요즘에 하더라고요. 재방송으로. 거기 왕건 드라마 천년된 봉삼을, 예, 선물했는데, 예, 자기가 먹지 않고 다른 신하, 예, 부모가 아프다는 걸 알고서 선물해가지고 부모 낚으는 장면이 방영됐어요. 지금 저 그거 보시면 될 겁니다. 제가 채널은 잘 모르지만, 야, 요즘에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왜 봉황산삼이냐면은 뿌리가 봉황같이 닮았대요. 그래가지고 봉황산삼이라고 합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이거 보세요. 뿌리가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거 아시는 분들은, 예, 채굴 해가지고 드시면 부모님께, 예, 선물하시면 무지하게 좋을 거예요. 이거는 그렇게 하고, 산삼은 나니 인삼은 많이 드시니까 부작용이 있는가 봐요. 이거 부작용이 없습니다. 이거는 저도 이제 이걸 캐고 드시, 먹고서, 에, 병원을 안 다니고 있어요. 어, 양약이나 한약 같은 걸 먹지 않습니다. 이게 줄기가 많아야 되는데, 에, 줄기가 많아야지 삼이 커요. 그런데 이게 줄기가 작기 때문에 백 년 된 거라 줄기가 크질 않아요. 그래서 이제 세계 신사 숙녀 여러분이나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이거 아시는 분들은 걱정하시지 말고 그냥 캐서 드세요. 부작용이 없어요.
부작용이 없습니다. 이게 나무 뿌리가 여기가 있어가지고, 아, 이게 토질이 좋아요. 토질이 좋아서 캐기가 좀 좋습니다. 아유, 여기 이제 끊어졌네. 여기 끊어졌어. 이게, 이게 봉황같이 닮았다고 해서, 예, 봉황산삼이라고 합니다. 이거 보세요. 이게 줄기가 여러 개야지 돼요. 그래, 이제 이게, 그런데 요거 가지면은, 예, 이거 보세요. 이게 오래되면 어떻게 합니까? 이거 보세요. 이게 왜 봉황산삼이에요? 이게 봉황새가 이렇게 뿌리가, 예, 꼬리가 이렇게 생겼는가 봐요. 이거 가지면 한, 예, 석 달 정도는 먹을 수 있습니다. 제 유튜브 영상 보시면은, 예, 복용 방법이 다 나와 있어요. 감초 열 개 이상, 한 열다섯 개 정도. 그렇게 하고, 예, 대추 열다섯 개, 열 개 이상 이렇게 넣고 달이는 거예요. 이게 이제 써요, 무지하게 썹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많이 먹으면 안 돼요. 요거 요렇게 굵은 거, 요 두 개 정도만 넣으면은, 예, 두 개 정도만 넣으면 됩니다. 그럼 물은 얼마 넣냐면, 오, 예, 콜라병이나 다섯 병 정도 들어가는, 예, 주전자에 넣고 끓이세요. 그러면 한 세 시간, 네 시간 끓이면은 두 병 반에서 세 병 정도 나옵니다. 그걸 드시면 건강에 무지하게 좋아요. 어떤 사람은 부작용 있느니 뭐니 그러는데 부작용 하나도 없어요. 부작용 하나도 없고, 쉽게 얘기해서, 에, 지금 현대의학에서 포기한 그 병도 이 천종봉황산삼으로 에, 치료하고 있어요. 십만이들이 신받다 하는 얘기는 이 봉황산삼 먹으라는 합니다. 백선, 이 가운데 심이 박혔어요. 째기로도 먹을 수 있어요. 요 정도 되면은 한 십 밀리미터 정도 잘라서 하루에 하나씩 드시면 돼요. 꿀을 찍어서 드시면 돼요. 꿀. 쓰니까, 너무 쓰니까. 그래서 봉황산삼이라고 합니다. 이게 줄기가 많으면 무지하게 커요. 제가 이제 산에 한 천팔백 년, 천오백 년 된 게, 이건 돌이 없어서 좀 캐기가 쉬워요. 돌이 있는 데는 좀 어렵죠. 중국산도 많이 있는데 우리나라 거라고는 틀려요. 우리나라는 계류만석을 먹고 자라고, 어, 중국하고는 틀립니다.
신타 숙녀 여러분, 이 천종봉삼을 아시는 분은 캐서 채굴해서 드시면 건강에 무지하게 좋을 겁니다. 인터넷에 검색해 보세요. 봉삼, 백돈, 천종봉삼, 천종봉삼 이렇게 검색하면 됩니다. 삼십 가지 삼 중에 예, 천종봉황산삼이 제일 위를 했습니다. 보배로운 삼을 복용한 자는 해를 이어 수명을 더했다고 해요. 금액은 만금이라고 했습니다. 금액을 정할 수가 없답니다. 저기 신타 숙녀 여러분, 대한민국 국민은 금년이 추석이죠. 추석 명절 가족과 함께 즐겁게 보내시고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천종봉삼삼에게 백 년 정도 된 겁니다. 숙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은 추석이에요. 한 일주일 남았나요? 그래 이제 주위 분들이 건강이 안 좋다는 분이 있어가지고 천종봉황산삼을 선물할 기회가 있어가지고 채우러 왔습니다. 이게 이제 줄기가 이게 커야 되는데, 에, 줄기가 작으면은 삼이 안 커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토질에 따라서 틀린데, 에, 네 개인데 이게, 에, 만약에 이게 오래돼서 하나로 됐으면 삼이 좀 흩이고 씨가 한 군데서 떨어졌으면 이렇게 한꺼번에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인터넷에 검색하면은 천종봉황산삼, 봉삼, 백돈, 백돈이라고도 합니다. 최고 좋은 약초죠. 천종봉황산삼이라고 하기도 하고 봉삼이라고도 하고 백돈이라고 합니다. 이게 이제 줄기가 커야 되는데 줄기가 작아요. 그런데 이게 네 개니까 네 개면은 사백 년 된 거예요. 여기도 있잖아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요. 여기도 있습니다. 이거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요. 이렇게 많이 분포되어 있어요. 분포되어 있어가지고 이게 씨가 맺을 정도야지 돼야지 하나에 백 년씩 됩니다. 이게 줄기가 커야지 되는데 줄기가 크지가 않아서 삼은 굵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주위 분들이 건강이 안 좋다는 분이 있어가지고, 예, 이제 대한민국은 며칠 있으면 추석이에요. 그래서 이제 선물하려고 채굴하러 왔습니다. 예.
이게 천종봉황산삼은 이게 독이 없어요. 그러니까 독이 없어요. 저도 이제 연령이 좀 있는데, 예, 캐가지고, 예, 달여 먹으니까 병원도 한 번 안 가요. 예, 이렇게 하고 이거 아시는 분들은, 예, 채굴해서 드시면 좋을 거예요. 여기 이제 이게, 예, 줄기가 커야지 되는데, 예, 줄기가 크지 않아서 그래. 이게 이제 인터넷에 검색하면은, 예, 천종봉황산삼을 복용한 자는 해를 이어 수명을 더했다. 티비 왕건 드라마에도 나오고, 또 허준 드라마에도, 예, 병을 고치는 이 봉, 봉삼으로 병을 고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게 돌이 많은데 이거 필 때는, 예, 향기가 진동합니다. 이게 향기가 진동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이게 뿌리가 굵지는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게 줄기가 이렇게 커야 되는데 이런 건 하나잖아요. 그런데 이제 몇 개 이게 해보면 알겠지만은 힘만이들이 힘받다고 하는 얘기가 천종봉황산삼이라고 힘받다고, 이 안에는 힘이 들었어요. 힘이 요 안에 힘이 들었습니다. 힘이 들어가지고, 예. 그래서 <laughs> 이거 다리는 방법은, 예, 복용하는 방법은 제 유튜브에 들어오시면은 다 나와 있습니다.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많이 먹으면 안 돼요. 먹으면 마찬가지 아닙니까? 고기도 그렇고 밥도 그렇고 한꺼번에 먹으면 안 되잖아요. 이렇게 이게 왜 봉황산삼 이렇게 봉황같이 닮았다고 해서 뿌리가 이렇게 생겼는가 봐요. 꼬리가. 그래서 봉황산삼 중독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나라 거하고는 비교가 안 됩니다. 이게 이제 돌이 많은 데 있는데, 이게 씨가 내가 이제 하나 백 년 된 게 있어요. 소질이 이거는 좀, 예, 어린, 예, 크질 않아요. 지금 제가 백 년 된 거 하나, 이거는 에, 오래된 데서도 토질이 안 좋은가 봐요. 그래서 이게 예, 햇수로는 사백 년 된 거예요. 백 년 된 걸 한번 비교해 보드릴게요. 이게 백 년 된 거예요. 백 년 된. 이건 줄기가 이렇게 굵잖아요. 이건 간호이고. 하나를 더 캐보겠습니다. 이거 아시는 분들은 채굴해서 드시면 무지하게 좋아요. 건강에. 예, 독도 없어요. 이게 이제 제가 말씀드렸죠. 이거 빼 씨가 며칠 정도야지 백 년을 봅니다. 씨가 며칠 정도. 지금 이제 여기 하나인데, 아이고, 이거 보세요. 줄기가 크니까 삼이 크지 않습니까? 줄기가 커. 예. 이거 아시는 분들은 채굴해서 아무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건강이 안 좋은 분들 또 있으면은 저한테, 예, 연락하시면 그냥 돈도 안 받고 해드리겠어요. 드리겠습니다. 여기 심해진 거, 요거 하나를, 요거는 남겨놓고, 요거를 하나 더 캐보겠습니다. 똑같은 거예요. 이게 이제 오래된 거는 이것도 씨가 토질에 따라서 틀려요. 아이고, 예, 급하게 캐니까 이렇게 이거 하나도 버릴 게 없어. 아유, 이건 안 되겠네. 그냥 놔둬야 되겠어요. 그냥 놔두고 딴 거를 한번 했고. 아이고, 그만해야 되겠네요. 봉삼도 이거 백 년 된 거예요. 줄기가 하나니까. 이게 돌 있는 데가 있어요. 돌. 이게 이제 대리만석을 먹고 자생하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거예요. 산삼에도 이런 돌이 많은데 자생합니다. 그래도 크질 않아요. 산삼도. 제가 이런 데 돌 있는 데서 해봤는데, 예, 이렇게 돌이 많아요. 이게 보세요, 이게. 이게 돌이에요, 다. 이거 보세요.
이게 강, 이렇게 강에 이런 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 이게 이제 대류만석을 먹고 자생하기 때문에 좋다고 하는 거예요. 예. 제가 이제 저 오늘 이백 년 된 것도 캤고, 백 년 된 것도 캤고, 이거는 이제 백 년 정도 된 거예요. 줄기가 하나니까. 예. 추석 명절이고, 예. 주위 분들이 건강이 안 좋은 분들이 있대요. 제가 팔려고 하는 건 아니고, 예. 선물하려고 그래요. 선물. 예. 그래서 이거 드시면은 건강이 무지하게 좋아요. 인터넷에, 예, 봉삼, 백선, 천종, 봉황산삼 이렇게 검색, 벌써 이렇게 여기까지 나갔네요. 뿌리가. 백선, 천종, 봉황산삼. 이게 뿌리, 뿌리가 봉황새, 봉황새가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지만 봉황같이 닮았대요. 어, 여기 보세요. 옆으로 이렇게 뻗었어요. 옆으로. 옆, 이건 아닌가? 이 나무 뿌리네. 아이고, 끊어졌네. 이게 이제 줄기가 많아야지 커요. 모든 게 다 그렇잖아요. 가지 남은, 가지 많은 나무에 바람 잘 날 없다고. 이거 보세요. 이게 다 돌이에요. 이렇게. 이게 다 돌입니다. 그래서 이게 좋은 거예요. 자연산에 이건. 왜냐면 새나 바람이 날려가지고, 예, 바람이 날려서, 예, 예, 자생하는 거예요. 여기다 돌밭에다 이걸 뭐하러 심어요? 심을 이유가 없잖아요. 이 복용 방법은 전정석 티비에서 천팔백 년 된 봉황산삼, 또 팔백 년 된 거, 오백 년 된 거 많이 있어요. 선물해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주위 분들 많이 드리고, 예, 건강도 많이 좋아지고, 저도 병원을 안 다녀요. 연령인, 누가 <laughs> 연령을 얘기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연령은 얘기 안 합니다. 지금 이거 보세요. 이 돌 있는 데는, 음, 네, 뿌리가 이래요. 이, 이거 보세요. 이렇게.
이게 이제 요거 가지고는 세 번 정도 달여 먹을 수, 요거 한 번, 요거 한 볼 가지고 세 번, 그럼 삼 개월은 복용할 수 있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채굴해 가지고 드시기 바랍니다. 세계에서 최고 좋은 약초예요. 세계에서. 왕건 드라마, 허준 드라마에서 죽을 사람 살리는 장면이 방영됐습니다. 세계 신사 성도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